자, 김 변호사님 앞에서 서서 아까 내가 제일 처음에 이야기한 대로 제껴보요. 제외도 시켜보고. 그죠? 3은 4개죠. 3은 4뿌리죠.
예, 삼 네 뿌리 중에서 일단 제일 큰 삼, 인삼하고 거의 흡사하게 보이는 이 삼하고요.
네.
미국 삼처럼 누가 이제 의뢰를 해 왔다면 저라면 이 두 삼은 일단 스승님 말씀대로 먼저 제껴야 될 것, 제일 시켜야 될 것 같아요.
네.
예. 삼이냐 아니냐에서 이 삼은 일단 아니다로 제끼고 이 삼도 저는 제외를 시키고 일단 두 삼이 남는데요. 내두를 보면 굉장히 나이를 먹었다는 느낌은 들어요. 그리고 주름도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뿌리를 봤을 때 고려 인삼 시종이라는 느낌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들지 않아요. 나이는 먹었지만 얼치기 삼에 가깝다는 느낌은 들고 또는 국내산을 빙자한 삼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각성을 했거나 이건 거리가 먼 것 같고요. 어쨌든 나이는 오른쪽 이 삼은 나이는 조금 먹은 것 같고요. 뿌리에서 또는 이제 다른 견해로 또 바라본다면 만약에 이게 고려 인삼 시종이라고 생각을 했다면 자연가리를 했고 이쪽은 내두 꺾기도 들어간 삼인 것 같아요. 저는 결론적으로 저희 결론적 견해로는 각성이 되지 않는 국내 삼이 아닐까, 또 고려 인삼 시종은 아니라고 저는 제 견해, 개인적인 소견입니다.
박수. 한 사람만 더. 그럼 나는 그러면은 내 방식대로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사람. 한 사람만 더.